위험한 좋아해 합주. 흔들리지 마.
시작하지.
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 내가 돕게 해줘.
내게 맡겨줘. 넌 이 힘의 무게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. 사느냐 죽느냐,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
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줘. 살살할게. 힘내볼까?
시작하지.
숨바꼭질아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
내게 맡겨줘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나랑 다 놀자. 흔들리지 마.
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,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 물러서.
내가 돕게 해줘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 힘내볼까?
시작하지.
대가를 치러야. 내가 돕게 해줘.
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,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
흔들리지 마. 숨바꼭질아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내가 돕게 해줘.
살살할게. 힘내볼까?
내게 맡겨줘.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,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
좋아해 합주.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나랑 다 놀자. 흔들리지 마. 모든 분파.
내가 돕게 해줘.
물러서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 힘내볼까?
시작하지.
숨바꼭질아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내가 돕게 해줘.
내게 맡겨줘. 넌 이 힘의 무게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. 사느냐 죽느냐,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